휴. 제 얼굴이 너무 크다고 떠나가 버린 그녀. 다시 잡을 수는 없을까요?
이 사람 아직 약손명가도 모르시네.
요즘은 남자도 관리가 필요하다고요.
출산 후 늘어진 살에 고민 중입니다. 다들 산후조리 어떻게 하셨는지요?
저는 우리 딸랑구 낳고 나서 약손명가 이용했네요.
저도 약손명가 덕을 많이 봤습니다. 맘님의 산후조리 응원하며 장미꽃 한 송이 놓고 갑니다. 총총.
약손명가? 이게 뭐지?
작고 균형 잡힌 얼굴로, 더 탄력 있고 예쁜 몸매로,
보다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으로.
휴, 당신의 고민을 정성을 다해 어루만져 드립니다. 손에 진심을 담았습니다. 약손명가.